구독자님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 좋지? 제가 지금 저 여수에 와가 있거든요. 날씨가 진짜 상당히 따십니다. 저 오늘만 같으면 완전 저 봄 날씨 같아요. 제가 저 주택을 지금 보러 왔는데요. 여수 해상 케이블카 바닷가 있잖아요. 바로 근처에 있는 그런 저 주택입니다. 집을 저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돌아봤는데 그 집 위치가 여수시 고소동에 그렇게 위치한 집입니다. 그 집은 그 건물이 7평이고 그 토지가 그 12평 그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그 지금 이 제 영상 그 뒤로 보면은 여수 해상 케이블카 그 바로 보이는 그 마을입니다. 이게 최저가가 지금 1589만 4천원 그렇게 그 지금 나와가 있는 저 주택입니다. 저 보니까 제가 그 마을 한 바퀴를 돌아보니까 그 도로에서 주택까지는 차가 진입이 안 됩니다. 근데 그 마을 그 위쪽으로 밑으로 그 도로는 다 그 아스팔트 포장 도로가 다 그 대가 있고요. 이제 그 도로에서 집까지 제가 도보로 걸어 보니까 한 2분 정도 그렇게 저 소요가 됩니다. 예, 그 점도 저 참고하시고 저 밑으로 그 바닷가까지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까 그 소개해드린 주택에서 걸어 나와 가지고 지금 여수 해상 케이블카 보이는 바닷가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저 앞에 지금 저 케이블카 움직이는 거 보이죠? 예, 저기가 저 여수 해상 케이블카입니다. 여기까지 저 집에서 걸어오니까 도보로 한 5분? 5분 정도 걸립니다.
저게 저 다리가 놓여져 있는데 저게 여수 대경강? 그까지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앞에 하여튼 저 케이블카 움직이는 거는 여수 해상 케이블카 맞습니다. 예, 집에서 걸어 보니까 여기까지 한 5분 정도 그렇게 시간이 걸리네요. 그러고 이 집 저 밑에 마을 밑에 이제 도로 밑으로 그 여수 중앙초등학교, 그 초등학교가 저 근처에 있습니다. 사진에 잘 보일실란가 모르겠다. 예, 건물 하나 보이지? 여기가 저 초등학교입니다. 예, 차를 저 갖고 나가면은 그 마을에서 5분 내로 전부 저 주변으로 바닷가입니다. 예, 마을 지금 주변으로 돌아보면은 이러십니다. 마을 위쪽에 이제 저 그 아파트가 있고 그 아파트 이제 밑으로 요렇게 이제 가구가 그 형성이 돼가 있는 마을입니다. 이건 또 텃밭도 이제 농사 짓는구나. 예, 주차는 그 마을 위에나 밑에나 주차를 저 공간이 그 많네요.
한 번 더 가자고.
안녕하세요. 예. 예, 여기가 저 마을 위에 이제 도로인데 그 이쪽으로 그 주차를 해도 그 공간이 좀 나오고요. 이거는 뭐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니라 가지고 주차 공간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도 뭐 보니까 무료 주차장 같네요. 무료 주차장도 있고 그러십니다. 집도 이제 훑어보고 그 집 주변 마을 그 위에 그 쪽을 하고 한 바퀴 지금 돌아봤습니다. 돌아보니까 일단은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하고 그 가깝다는 거, 또 여수라는 거, 그 그런 점도 그 감안을 하시고 그 제 영상 보시고 집 주변 환경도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저 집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에게는 꼭 그 필요한 그 사람이 있다고 저 생각을 합니다. 그 권리관계 잘 한번 저 훑어보시고 그 마음에 드시면은 그 낙찰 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 상세한 그 내용은 그 영상 하단에 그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.
할매요, 저 앞에 있는 다리가 이름이 뭐예요?
돌산대교.
아, 저가 돌산대교라야.
예.
아, 그렇구나. 이거 바로 바닷가 근처라 가지고 경치는 좋네요.
어디서 오셨어요?
예?
어디서 오세요?
아, 저는 저 영천서 왔어요.
예.
멀지요?
돌산대교.
아, 돌산대교요. 여 주말 되면은 관광객들 많이 오겠네요.
예, 많이 와요. 경치가 좋아갖고 많이 와요.
그러니까 주변 경치가 되게 좋네, 여기가 보니까.
백합마을도 있고.
여 주말 되면 너무 안 복잡해요?
예?
사람들이 마야가 너무 안 복잡해요?
뭐, 여기 우리 아파트에서는 뭐 안 복잡하지. 저 밑에 이제 민박집 있는 집이 그런 집이라 복잡하려고 몰라.
아, 민박집이 복잡하고.
그러죠. 시방은 많이 오도 아니에요. 코로나 때문에.
그렇지.
예.